안녕하세요. 골프바보 알렉스입니다. 제가 저번 주에요, competition에서 one under 쳐가지고 A grade에서 1등 했어요. A grade는 이제 핸디캡 싱글에서 싱글 밑으로 있는 그 그룹인데요. 거기에서 제가 1등을 해가지고요. 오랜만에 이렇게 1등을 하니까 제가 그동안 제가 셀프로 이렇게 연습했던 것들이 아마 잘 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샷도 아마 굉장히 자신감 있게 했고, 어프로치나 뭐 드라이버 샷은 거의 미스 안 하고요. 잘했던 것 같아요. 근데 이제 마지막 세 홀에서 3 언더였는데 거기에서 이제 좀 욕심이 생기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조금 힘을 좀 많이 주고 뭐 티샷을 조금 미스해가지고 one under로 마무리 했는데요. 제가 요즘 포커스를 맞추고 있는 그 스윙 연습하는 거에 대해서 한번 여러분들에게 간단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제가 필드에 나가서 영상을 찍어봤는데요. 제가 이제 실수하는 부분이 가장 큰 게 백스윙 갔다가 다운스윙에서 약간 이렇게 약간씩 일어나는 거예요. 일어나고 그렇기 때문에 이제 클럽이 정확히 아래로 떨어지지 못하고 약간 이렇게 들어치는 듯한 느낌이 가끔 있거든요. 그래서 그거를 계속 연습하고 있어요. 근데 그 좋은 방법이 유튜브를 통해서 이렇게 많이 찾아보니까 왼쪽 어깨가 절대로 임팩트 직전에 이렇게 빨리 열리면 안 돼요. 이 왼쪽 어깨가 열린다는 것은 이 클럽 페이스도 약간 이렇게 오픈될 확률이 높고요. 그리고 임팩트도 너무 이렇게 걷어치는 듯한 느낌이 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여러 프로님들의 아마 이런 영상을 찾아봤거든요. 그랬더니만 저한테 가장 와닿던 그 레슨이 있어요. 첫 번째로 우리가 이렇게 백스윙을 하잖아요. 이 백스윙을 한 다음에 필드나 연습장에서도 마찬가지고 조금 이렇게 강하게 치려고 하거나 이렇게 리듬이 빨라지면 이 상체가 이렇게 나가거든요. 이런 식으로 스윙할 때 이런 식으로 이게 빨리 열려요. 하체랑 거의 똑같이. 그런데 좋은 임팩트를 위해서는 이 어깨가 최대한 스퀘어가 오래 돼 있어야 돼요. 그럼 이걸 어떻게 오래 하냐? 이 오른쪽에 있잖아요. 백스윙 가서 이 오른쪽에서 스윙을 이쪽에서 한다는 느낌으로 하셔야 돼요. 우리는 공이 여기 있지만 느낌은 여기에서 약간 공보다 더 뒤에, 내 가슴이 공보다 더 뒤를 보고 있는 상태에서 스윙을 한다는 느낌으로 해주셔야 돼요. 그래야 이제 리듬이 조금 빨라지더라도 정확하게 스퀘어로 들어오고, 또 강하게 치려고 하면 이렇게 열리는 게 아니라 스퀘어로 잡아놓고 강하게 칠 수가 있어요. 백스윙 top에서 채는요 거의 이런 식으로, 내가 어드레스를 이렇게 했으면 채는 in에서 아웃으로 계속 이렇게 내치는 연습을 하는 거예요.
가슴도 볼보다 더 뒤에를 보게 해서, 그러면 스윙의 원이 이런 식으로 되잖아요. 여기에서 몸의 회전이 들어가면 정확히 어깨가 열리지 않은 상태에서 하체가 열리면서 강한 임팩트를 할 수 있어요. 연습 스윙 하실 때 안에서 바깥으로 거의 대각선 쪽으로 이런 식으로, 팔 동작은 이런 식으로 연습하시면 돼요. 이 동작을 계속하면 뭐가 좋아지냐면요, 이 등지고 친다는 느낌 있잖아요. 이 느낌과 그리고 어깨가 전혀 열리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클럽이 in에서 아웃으로 강하게 내치면서 다시 그 드로우를 칠 수 있는 약간 그런 궤도가 만들어지거든요. 이 동작이 예전에 이렇게 제가 영상에서 말씀드린 내리고 돈다, 내리고 돈다, 이 느낌이랑 굉장히 비슷해요. 근데 이 동작을 하니까요, 몸이 이렇게 들리는 게 굉장히 많이 줄어요. 그리고 임팩트를 좀 강하게 할 수 있고요. 이 동작이 아이언도 괜찮지만 이 드라이버 칠 때 효과가 정말 잘 나타나요. 드라이버 칠 때 백스윙, 손은 여기서 내리면서 안에서 바깥으로 밀어주고요. 거기에 몸의 회전이 들어가면 정확한 임팩트 포지션이 나오고 왼쪽 어깨가 많이 열리지 않아요. 그리고 스윙은 저 같은 경우에 요즘에 백스윙 이렇게 가서 다운스윙 과정에서 이 클럽을 바로 top에 올라가면 바로 클럽을 이렇게 임팩트 쪽으로 바로 내려줘요. 이렇게 끌고 간다는 느낌을 안 하려고 해요. 이렇게 하려고 하다 보니까 더 몸이 이렇게 열리면서 슬라이스가 많이 나더라고요. 그래서 연습이 우리가 많이 못하는 아마추어 같은 경우에는 이 클럽을 너무 많이 이렇게 프로들처럼 끌고 간다는 느낌으로 스윙을 하시면 오히려 슬라이스랑 방향이 더 안 좋아질 것 같아요. 그냥 임팩트 직전까지 클럽을 top에서 임팩트 직전까지 클럽을 빨리 빨리 내려주면서, 클럽 임팩트 이후에는 클럽 스피드에 의해서 돌아가게 그냥 놔두는 느낌으로 지금 연습을 계속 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 공보다 이 백스윙 top에서 이 공까지만 우리는 신경을 써주면 돼요. 여기까지.
여기 이후에, 임팩트 이후에는 그냥 우리가 자세를 그냥 유지하면서 기다려주면 되는 것 같아요. 그러면 이 스피드에 의해서 피니시까지 자연스럽게 넘어가더라고요. 이걸 내가 몸을 빨리 써가지고 이렇게 치려고 하다 보면 왼쪽 어깨가 빨리 열리면서 이 클럽이 정확히 이렇게 스퀘어로 맞는 확률이 줄어들어요. 물론 프로들은 연습을 많이 하니까 이렇게 끌고 내려가서 칠 수 있겠죠. 근데 제가 볼 때는 아마추어가 그렇게까지 할 수 있는 사람은 거의 없을 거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우리는 포커스를 어디다 맞춰야 되냐면 백스윙 갔으면 바로 클럽을 내려주면서 임팩트를 스퀘어로 맞춰주는 여기까지, 여기서 여기까지만, 여기서 여기까지만 신경 쓴다는 느낌으로 한번 스윙을 해보세요. 그러면 임팩트가 굉장히 좋아지고 이 왼쪽 임팩트 위의 동작들도 굉장히 부드럽게 넘어가요. 연결돼 가지고. 드라이버도 마찬가지예요. 이렇게 백스윙을 해서 안에서 바깥으로 연습 스윙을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몸에 회전을 넣으면 공이 굉장히 잘 나가더라고요. 한번 쳐보겠습니다. 클럽을 탑에 올라가면 바로 풀어준다는 느낌으로 끌고 가지 마세요. 끌고 가면 슬라이스입니다. 그럼 여러분들 한번 이 동작 한번 해보세요. 이 어깨가 빨리 안 열리게. 제가 작년에도 이 비슷한 영상을 만들었을 때 스코어가 굉장히 좋았거든요. 이 왼쪽 어깨가 스윙하면서 빨리 열리면 안 돼요. 최대한 오래 정면을 볼 수 있게, 아니면 더 공보다 더 뒤에를 볼 수 있게 잡아준다는 느낌으로 쳐보세요. 여러분도 한번 꾸준히 한번 연습해 보세요. 골프바보 알렉스였습니다.